아, 술잔인가요? 술잔인가요? 아, 이제 우리 예, 학생들, 예, 어, 중고등, 아, 중학교, 고등학교, 어, 대학교, 아, 이 불교 학생회, 아, 이런 게 지금도 있을 겁니다. 예, 그때, 아, 우리 고등학교 때도 예, 불교 학생회가 있었어요. 예, 불교 학생회, 아, 그리고 불교 종단에 있는 어, 학교, 예, 중학교, 고등학교, 어, 여학교, 남학교 다 해서 이 제등행렬에 아, 같이 어, 우리 어린아이들도 있습니다. 예.